하웽 하웽. 여러분들 드디어 노래 나왔습니다. 멜론의 플레이리스트 추가하셨나요? 멜론만 되는 건가요? 라고 하시는데 뭐 음원 사이트 다 돼요. 지니 뭐 벅스 싹 다 될걸?
그거 했으면 좋겠다.
뭐?
해외 터졌으면 좋겠다.
해외 터지면 진짜 직이지. 그러면 뭐 해외 뭐 공연 같은 거 안 땡기겠나? 근데 터지겠나? 해외는 안 터지겠지 싶다. 영화가 없는데 뭔 해외고. 야 그 말죽거리 잘, 아 뭐야 그거 강남스타일 말댄스 말춤 그것도 다 한국말인데 터졌잖아, 맞지? 아 PPAP처럼 터지면 레전드인데.
그 뭐더라?
뱅 애플 밴 이런 것처럼 나 그런 거 찍을까?
기훈 그럼 니 가수야?
어?
니 가수야?
나 가수지.
진짜?
어 아닌가? 뮤직뱅크 이런데 또 나가야 되나? 이러다 나 연예인 될 것 같은데. 겨울에도 한 개 낼까 과연? 겨울에 사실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클럽 캐롤.
기훈 니 진짜 장래희망 가수야?
또 크리에이터니까 계속 만들어야지 이런 식으로. 저희 막둥이 태교 음악으로서 더 써도 됩니까? 어이구 커스 주당 되겠습니다 형님.
근데 그 노래 있잖아. 술집에서 나오면 좀 신나겠다. 소주! 짠!
방나는가 오늘 유튜브 제목을 이렇게 하고 싶은데, 술 먹을 때 들으면 주량 2배 되는 노래 이렇게 해가지고. 별로임? 과연 나 바지 좀 주문해줘. 바지 배기 팬츠 알지? 뭔지 배기 바지 행사할 때도 입을 수 있고 알지?
조거 팬츠?
조거 팬츠. 조거 팬츠가 여러분들 좋던데요.
알겠어.
허리 40 알지?
이거 왜 이렇게 커?
그만 좀 해 진짜. 그만해. 허리 40이면 씨발 하마 아니냐 그게 사람이냐라고 하는데 38이다. 근데 넉넉히 40 부른 거다.
귀여워.
좀 그만 좀 해 제발.
일로 와봐. 귀여워서 그래. 좀 만지자.
다 만져도 돼?
아, 니 만져도 돼?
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, 나피식이요.
아, 비제킨가요?
오늘의 먹방은 여러분들 가연이가 갑자기 버억 시켰는데요. 뭐 이름 뭐라고 했지?
말해도 돼?
응.
동원 연탄 숯불 그 거기입니다.
무튼 하여튼 가연이가 맛집이라 해가지고 수성구 뭐 가연이가 거기 살았었거든요. 그래서 맛집이라 해가지고 일단 한번 시켜봤는데, 일단 제가 갈비찜 전문가거든요 여러분들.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비주얼이 일단 굉장히 찌깁니다 여러분들. 일단 갈비찜 굉장히 레전드로 생겼습니다 여러분들. 갈비찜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무생채, 그리고 백김치, 그리고 이게 뭐라고 굴젓.
이거는 원래 배달해서 안 나가는데 제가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부탁 좀 드렸습니다.
10개.
이게 원래 맛있대요 여러분들.
이거.
돼지갈비 가지고 유난 떠노. 그냥 돼지갈비 생긴 게 다 저러지 뭐가 레전드고. 네 인생 와리 노잼으로 사노. 니는 갈비 그냥 무미건조하게 갈비 나오면 갈비 그렇게 처먹고 살아라. 나는 갈비 나오면 우와 뭐 저땐다. 이게 나는 원래 그런다. 뭘 거기서 거기야 임마. 맛있는 거랑 맛없는 게 얼마나 차이가 심한데. 평생 노잼으로 살아라.
기훈, 니 스타일.
평생 뺑뺑이랑 또 웃기다.
그만.
먹어볼게. 살짝 입에 아무것도 안 들어간 상태로 갈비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갈비 뭐 뭔지 알지? 갈수록 비호감.
맛있다, 여기.
10개. 가현 언니랑 기훈 오빠랑 번갈아 보니까 오레오 같아요. 오빠는 쿠키, 언니는 크림.
더프 쿠키.
이거 중력 좀 시게 가야 돼.
이것도 밥도둑 무생채.
장모님 가게보다 더 맛있냐고? 그건 아니지.
이렇게 안 한 5점 만점에 4.3점 정도 준다. 맛은 있네!
맛은 있네.
형 매워.
뭐 매워? 달콤하다. 우와, 야, 딱이.
10개. 기훈아 모자색이랑 얼굴이랑 깔맞춤했나?
얼굴 죄송합니다.
기훈아 가현이랑 너랑 같이 잘 먹는데 왜 너만 살이 붙노?
그니까 이게 뭔가 신의 장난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뭔가 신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왜 나는 남들이랑 거의 비슷하게 먹는데 살이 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뚱보균이라는 병도 그런 질환도 제가 가지고 있고, 매운 맛은 청양고추 처음 먹었을 때 4살 때 그때 이후로 느낀 적 없어요. 원진 챌린지 때 울었잖아 라고 하는데 연기.
왜 연기했어 그때?
사람 재미 주려고.
기훈, 자주 시켜볼 거야 여기?
응? 응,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은데? 장모님 가게 안 가는 이상.
간지나십니다.
예? 간지난다고요? 갑자기? 이게 뭐 비꼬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뭐죠?
누나 껍데기 초반에 가게에 계실 때 누나 뵙고 나서 다른 여자가 이뻐 보이지가 않는데 우짭니꺼?
무슨 또 기분 좋은 소리 또 그렇게 시크하게 하고.
야, 나는 애야, 나는 왜 내 리플은 없노? 나도 실제로 보니까 웅장하게 생겼지 않나? 나갔나?
지금 고기가 왜 없어?
고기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기훈이가 잘생긴 얼굴인데 기훈이는 왜 그렇게 안 살아? 내가 니였잖아?
응.
진짜 멋있게 살 듯.
사람마다 욕구가 다르잖아. 뭐지? 사람의 3대 욕구잖아.
100.5%님
성욕, 식욕, 잠욕 있잖아. 나는 이 욕구 중에 제일 첫 번째 있는 게 식욕이야. 그 다음 성욕.
니 성격 없잖아.
어? 나 있어. 그 너한테 니한테 연기 중.
기훈 근데 니 내잘 때 어디 가는 거야 맨날?
어. 좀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가요. 아니 근데 내가 진지하게 니한테 한 결혼한 지 10몇 년 됐어.
응. 응.
진지하게 근데 가현아, 나 진짜 사랑하는 여자 생겼다. 이혼하지 하면 어떡할 거야?
일단은 솔직히 말할게.
응. 응.
10개.
자를 것 같은데?
어?
아니야.
근데 그럴 리는 없어 가야 알지?
그럴 것 같지 않나요, 여러분? 여러분 남편이나 와이프가 바람 피면 자를 것 같지 않나요? 바사삭.
기훈이 형은 고치 자르려면 현미경이랑 핀셋 필요한 거 아임교.
뭐라 카라 임마! 니 고소.
아, 난 이렇게 하겠다, 기훈. 생각해봤거든. 니는 일단 자른다 했잖아. 그럼 그 년이 남잖아. 응?
<laughs> 아니 무서워. 그런 말 좀 하지마 제발. 무서워 진짜로.
아니, 그러니까 그 년이 남을 거 아니야.
응.
나쁜 년이. 그러면 걔를 어떡할 것이냐? 묶어.
어떻게 묶어?
밧줄로 온몸을 처음 시켜야지.
니는 근데 힘이 없잖아. <laughs> 누구 햄버기?
응. 햄버기랑 역트랑 묶어가지고, 이런 말 하면 좀 잔인할 수도 있는데 쇳덩어리 있잖아.
어. 응.
불을 지져.
너무해 가요. 그 말 좀 하지마 이제 그만해.
그만할게. 이제 내 상상 속에서만 남겨.
무섭다 무서워. 서로 바람 피지 말자 알겠지?
하고 바로 자수하고.
응.
10개.
Good. 그러니까 난 잘해, 알겠어?
100개.
하나 다 먹었어.
이게 내보다 잘 먹어. 그럼 내가 좀 죄짓는 느낌이야, 나.
왜 불러? 먹방 끝. 무섭다 지금.
왜 무서운데? 지금 나는 그런 짓 못하는 거 알지? 나 말만 이렇게 하는 거 알지?
응.
겁먹지 마.
니는 귀엽잖아.